김민석 국무총리가 총리로서는 41년 만에 처음으로 단독 미국 방문에 나섰습니다. 취임 이후 첫 해외 일정이자 대통령에 준하는 외교 행보라는 평가 속에 방미 첫날부터 미 의회 인사들과의 접촉을 이어갔습니다. 신국진 기자입니다.
김민석 국무총리가 현지 시각 22일 미국 워싱턴에 도착해 2박 5일간의 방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 총리 단독 방미는 1985년 노신영 전 총리 이후 41년 만으로 1987년 민주화 이후로는 처음입니다. 이번 방미의 핵심 일정은 밴스 미국 부통령과의 면담입니다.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 다소 약화됐다는 평가를 받아온 정상외 고위급 소통 채널을 구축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. 김 총리는 방미 첫날 미국 하원의원 주요 인사들과 오찬 간담회를 했습니다. 김 총리는 이 자리에서 한미 관세 협상 후속 조치 이행을 가속화해 한미 관계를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
한미동맹이 잘 되도록 역할을 많이 하신다는 것도 알고 있고 관련한 법안들을 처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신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그런 중요한 역할들을 계속 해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위원들은 핵심 광물 공급망과 조선협력 등 경제 안보 분야 협력 강화와 함께 한미일 협력 확대 필요성에 공감대를 나타냈습니다. 일부 의원들이 쿠팡 사태와 관련한 한국 정부의 대응을 묻자 김 총리는 쿠팡에 대한 차별은 전혀 없으며 한미는 그런 우려를 할 필요가 없을 만큼 신뢰 관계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김 총리는 이어 미국 청년들과 만나 K컬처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주제로 대화를 나눴습니다. 김 총리는 민주주의는 한류의 근간이라며 K컬처를 통해 세계의 선한 영향력이 확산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한국전쟁 참전 기념비를 찾아 헌화하며 미군 전몰 장병들을 추모했습니다. 방미 첫날 일정을 마무리한 김 총리는 워싱턴 지역 동포들과도 만나 동포사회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. KTV 신국진입니다.